밸런스 게임. 아, 밸런스 게임 재밌겠네. <clears throat> 밸런스 게임. 어, 팀이 이 점 차 지고 있는 상황, 이 초 남은 상태에서 노마크 삼 점 이제도 노마크 이 점 이승우. 어, 이승우 줘야죠. 네, 승우 이 점이 어, 레이업이냐 미들슛이냐에 좀 차이가 있긴 한데, 어, 그래도 승우가 최근에 같이 뛰면서 음, 되게 이제 속공 뛸 때 제가 승우 찬스를 많이 본 적도 있고, 승우도 저한테 어, 좀 패스 달라고 했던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 되게 자신감 있는 모습을 제가 몇 번 봤어서 어, 속공 상황 노마크 이 점이라면 제가 이승우 선수한테 패스 주겠습니다. 어, 귀여운 여자, 섹시한 여자. 저는 섹시한 여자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저는 귀여운 여자. 어, 아, 큐 앤 에이로 내가 뭐 얘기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이게 질문들이 다 재미가 없네요. 어, 아홉 경기 남았는데 육 강 기대해도 될까요? 아홉 경기. 예, 이제 진짜, 예, 중요하죠. 이제 육 강을 가기 위해 지금까지, 어, 마흔다섯 게임 뭐 이 정도로 뛰, 뛴 거니까, 어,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크블 선수 중에 엘지로 영입하고 싶은 선수? 어, 엘지로 영입하고 싶은 선수, 아무래도, 어, 센터는, 센터도 필요하고 포워드도 필요한데, 센터는 일단 준일이가 내년에 돌아오니까, 어, 양홍석 같은 선수가 좀 좋지 않을까. 양홍석 선수나 최준용 선수. 준용이 요즘 잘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 선수들이 음, 필요한 조각이 아닌가. 어, 아, 그, 하고 싶은 얘기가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. 내가 여자라면 이승우, 박장현. 여자라면 당연히 이승우죠. 어, 박장현은 안 돼, 안 돼. 박장현은 안 됩니다. 어, 호두과자 붕어빵. 어, 붕어빵이죠.
그러게요. 제가 원래 이렇게 다 이게 뭐 할 말이 있으면 생각이 나면 이렇게 노트에 적는데 노트가 큰 노트밖에 없어가지고 작은 노트를 하나 사야겠어요. 작은 노트에다가 어, 같이 뛰고 싶은 가드 김시래 대 김낙현. 어, 김낙현 선수가 저하고 좀 더 맞지 않을까. 민초 반민초, 저는 먹어도 그만 안 먹어도 그만. 근데 누가 배스킨라빈스를 사왔는데 그 여섯 가지 뭐 네 가지 맛 중에 민초가 들었다. 그러면 먹는 거고, 그치만 돈 주고 살 때는 민초를 사진 않는다. 아, 그리고 아이폰 갤럭시, 어, 핸드폰은 아이폰이죠. 제가 핸드폰을 좀 살 때가 됐는데 삼 년이 넘었어요. 근데 아이폰 십사가 지금 그 구월달, 시월달쯤에 나온다 그래가지고 아이폰 이게 지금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맛이 갔거든요. 그래서 이거 지금 사야 되는데 시즌 끝나고 살지 시월달까지 기다릴지 고민인데 아마 시월달까지 배터리가 안 버틸 것 같아요. 못 버틸 것 같아요. 어, 오늘의 본인이 사십 점 넣고 팀 패배, 본인이 턴오버 스무 번 하고 팀 승리. 와, 어, 턴오버 스무 번 하고 팀 승리면은 제 멘탈이 나갔을 것 같은데, 어, 턴오버 스무 번이면은 나 때문에 질 뻔했는데 이긴 이겼다. 근데 내가 엄청 잘했는데 팀은 졌다. 그 지금 네 경기 턴오버 스무 개씩 하고 아홉 경기를 그렇게 해도 이기면 플레이오프는 가잖아요. 아, 근데 스무 번 하면은 좀 화가 나, 날 것 같긴 한데, 그래도, 어, 턴오버 스무 번 하고 이기는 걸로 하겠습니다. 나는 이기적이다 대 개인주의다. 이기적이다 개인주의다 똑같은 거 아닌가? 이기적인 것보다 개인주의? 개인주의인데, 어, 다수를 신경을 쓰는 개인주의? 어, 지금 벌써 시간이 여덟 시 반이네요.